갱년기를 지나고 나면 이제 편해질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믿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갱년기 이후에도 우리 몸에는 계속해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분들은 오히려 갱년기 때보다 더 힘들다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도대체 우리 몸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은 갱년기 다음에 찾아오는 증상들, 그리고 그 증상들이 왜 생기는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갱년기가 끝나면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뼈가 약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 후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뼈의 밀도가 빠르게 낮아집니다. 에스트로겐은 우리 뼈를 단단하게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호르몬이 줄어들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허리가 구부정해지거나 키가 줄어들거나 조금만 넘어져도 뼈가 부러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겪으시는 골다공증이 바로 이런 과정을 거쳐 생기는 것입니다. 뼈가 약해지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무섭습니다. 아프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넘어지면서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갱년기 이후에는 뼈 건강에 특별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뼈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기본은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 멸치나 뱅어포 같은 생선, 두부나 콩 같은 음식들이 칼슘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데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산책하시면서 햇볕을 쬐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운동이 좋은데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체중이 실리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너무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뼈 건강과 함께 또 하나 눈에 띄게 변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근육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은 누구나 아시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갱년기 이후에는 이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선 힘이 약해집니다. 예전에는 쉽게 들었던 물건이 무겁게 느껴지고 병뚜껑을 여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지고 오래 서 있거나 걷는 것도 부담스러워집니다. 더 큰 문제는 근육이 줄어들면 균형 감각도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넘어지기 쉬워지고 넘어지면 앞서 말씀드린 약해진 뼈 때문에 골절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넘어져서 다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근육과 뼈의 변화 때문입니다. 근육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고기를 덜 드시는데 사실은 적당량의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고기뿐만 아니라 생선, 계란, 두부, 콩 같은 음식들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벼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령을 들거나 스쿼트를 하거나 벽 짚고 팔굽혀 펴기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가볍게 서너 번만 하시다가 점점 횟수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뼈와 근육의 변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갱년기 이후에 변하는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 변화도 경험하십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깊어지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왜 피부가 이렇게 변할까요? 이것도 호르몬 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 피부의 콜라겐이라는 성분도 함께 줄어듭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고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줄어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또한 피부의 유분 생성도 줄어들어서 더욱 건조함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더 심해집니다. 가려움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밤에 잠을 자다가 가려워서 깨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피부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기본은 보습입니다. 목욕이나 샤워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로 씻는 것은 피하시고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마시면 피부 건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과일이나 채소를 많이 드시면 피부에 좋은 비타민과 수분을 함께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갱년기 이후에 살이 더 찌는 것 같다는 느낌 받아보셨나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갱년기 이후 체중 증가를 경험하십니다. 예전과 똑같이 먹는데도 살이 찌고 특히 배 주변에 살이 붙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이것도 역시 호르몬 변화와 대사율 저하 때문입니다. 폐경 후에는 기초 대사량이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서 가만히 있어도 소모되는 칼로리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음식 섭취는 예전과 비슷하게 유지되니까 자연스럽게 체중이 늘어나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지방이 쌓이는 위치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엉덩이나 허벅지에 지방이 쌓이는 경우가 많았는데 폐경 후에는 배 주변, 특히 내장 지방이 늘어납니다. 내장 지방은 단순히 보기 싫은 것만이 아니라 건강에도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갱년기 이후에는 체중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체중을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는 식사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예전보다 조금씩 줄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굶거나 극단적으로 줄이시면 안 됩니다. 영양소는 골고루 섭취하시되 전체적인 양을 줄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칼로리를 소모시키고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시켜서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셋째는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식사를 거르거나 불규칙하게 먹으면 오히려 살이 더 찌기 쉽습니다. 세끼를 규칙적으로 드시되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뼈, 근육, 피부, 그리고 체중 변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일상생활에서 직접 느끼실 수 있는 변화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갱년기 이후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신다고 하십니다. 잠들기가 어렵거나 자다가 자주 깨거나 새벽에 일찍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수면 패턴의 변화도 호르몬과 관련이 있습니다. 폐경 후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고 체온 조절이 잘 안 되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또한 밤에 갑자기 더워지는 느낌이나 식은땀 때문에 잠에서 깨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낮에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분도 우울해집니다. 장기적으로는 면역력도 약해지고 여러 질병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수면 문제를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숙면을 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잠자리 환경을 편안하게 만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을 어둡고 조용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유지하십시오. 침대는 잠자는 용도로만 사용하시고 침대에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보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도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너무 늦게까지 주무시면 오히려 수면 리듬이 깨질 수 있습니다. 낮잠은 가능하면 짧게 30분 이내로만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잠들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또한 저녁 늦게 카페인이 든 음료를 드시는 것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녹차는 오후 2시 이전에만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거나 편안한 음악을 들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문제와 함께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는 또 다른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관절 통증입니다. 특히 무릎, 허리, 어깨, 손가락 같은 곳이 아프다고 하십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뻣뻣하고 날씨가 흐리면 더 아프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관절 통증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연골이 닳아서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이 있습니다. 연골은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연골이 점점 닳아 없어집니다. 그러면 뼈끼리 직접 부딪히면서 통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깁니다. 또한 갱년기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관절 주변의 인대와 힘줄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같은 동작을 해도 예전보다 더 쉽게 다치고 회복도 느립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관절을 지지하는 힘도 약해지기 때문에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관절 통증을 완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적절한 운동이 중요합니다. 관절이 아프다고 해서 전혀 움직이지 않으시면 오히려 더 나빠집니다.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영이나 물속 걷기 같은 수중 운동이 특히 좋습니다. 물의 부력 덕분에 관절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실내 자전거나 걷기도 좋습니다. 다만 무릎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계단 오르내리기나 등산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관리도 중요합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도 커집니다. 특히 무릎 관절은 체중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체중을 5kg만 줄여도 무릎 통증이 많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찜질도 도움이 됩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따뜻한 찜질을 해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이 이완되면서 통증이 줄어듭니다. 다만 관절이 붓고 열이 나는 급성 염증일 때는 냉찜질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갱년기 이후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거나 기침할 때 소변이 새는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지만 부끄러워서 말씀을 잘 안 하시는 증상입니다.
바로 요실금입니다. 소변을 자주 보고 싶어지거나 갑자기 참기 어려워지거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자신도 모르게 소변이 새는 것을 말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폐경 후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방광과 요도, 주변의 조직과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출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골반 근육이 더 약해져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는 것도 원인이 됩니다. 요실금은 건강에 직접적인 위험은 아니지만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외출하기가 두려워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꺼려지게 됩니다. 운동이나 활동에도 제약이 생깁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실금을 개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골반 근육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이라고도 하는데 소변을 참는 것처럼 골반 근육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골반 근육을 5초간 조이고 5초간 이완하는 것을 한 세트로 해서 하루에 3번, 한 번에 10세트씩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잘 안 될 수 있지만 꾸준히 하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것도 너무 적게 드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적절한 양을 규칙적으로 드시되 잠들기 전 이 시간부터는 물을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나 알코올은 방광을 자극하므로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관리도 중요합니다. 과체중은 방광에 압력을 가해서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변비도 골반 근육에 부담을 주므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또 다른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기억력과 집중력의 변화입니다. 갱년기 이후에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이름이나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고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잊어버리는 경험을 하십니다. 이런 증상을 brain fog라고도 부릅니다. 마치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릿하고 명확하지 않은 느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치매의 시작이 아닐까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정상적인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뇌도 나이가 들면서 변합니다. 뇌세포의 수가 줄어들고 뇌세포 간의 연결도 약해집니다. 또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서 뇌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예전만큼 원활하지 않습니다. 호르몬 변화도 영향을 미칩니다. 에스트로겐은 뇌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호르몬이 줄어들면 기억력과 집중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 부족, 스트레스, 우울감 같은 것들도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뇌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뇌세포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걷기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는 뇌를 계속 사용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책을 읽고 퍼즐이나 게임을 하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모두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뇌도 근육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셋째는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항산화 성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 견과류 같은 음식이 뇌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넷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하루 동안의 기억을 정리하고 저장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같은 것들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변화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중요한 변화들을 더 살펴보고 전체적으로 어떻게 건강을 관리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갱년기 이후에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는 또 다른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소화 기능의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잘 먹었던 음식이 체하거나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나 설사가 잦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효소의 분비가 줄어들고 위장의 운동성도 떨어집니다. 장 건강도 변합니다. 장내 유익균이 줄어들고 장의 움직임이 느려져서 변비가 생기기 쉽습니다. 소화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끼를 최소 20분 이상 여유 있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해조류 같은 음식들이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나눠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효 음식도 도움이 됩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 음식은 유익균을 공급해 주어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도 중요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를 하시면 소화효소 분비가 규칙적으로 일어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갱년기 이후에 감정 변화도 생길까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울감, 불안감, 짜증 같은 감정 변화를 경험하십니다. 작은 일에도 화가 나거나 이유 없이 슬프거나 의욕이 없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 변화도 호르몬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갱년기 이후에는 인생의 여러 변화를 겪게 됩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고 은퇴를 하고 부모님을 돌보거나 떠나보내는 일을 경험합니다. 이런 변화들이 감정적으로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정서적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울하거나 불안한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신의 감정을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정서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운동을 하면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취미 생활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악기 배우기, 정원 가꾸기 뭐든 좋습니다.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삶의 활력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변화 하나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심혈관 건강의 변화입니다. 갱년기 이후 여성분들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왜 그럴까요? 폐경 전까지는 에스트로겐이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폐경 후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이런 보호 효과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늘어나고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딱딱해지기 쉽습니다. 심혈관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건강검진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시고 이상이 있으면 바로 관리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식습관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짠 음식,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은 줄이시고 채소와 과일, 통곡물, 생선 같은 건강한 음식을 많이 드십시오. 특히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이 혈압 관리에 중요합니다. 금연과 절주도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손상시키는 가장 나쁜 요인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건강에 최고의 약입니다. 일주일에 5일 하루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심장이 튼튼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여기까지 갱년기 이후에 찾아오는 다양한 신체 변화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뼈와 근육이 약해지고 피부가 건조해지고 체중이 늘고 수면이 어려워지고 관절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감정이 불안정해지고 심혈관 건강이 나빠지는 것들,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들을 그냥 받아들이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대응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건강검진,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나이 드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어떻게 나이 들어가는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예전과 달라진 몸을 탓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열심히 일해온 몸에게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물 한 잔 더 마시기, 10분 더 걷기, 밤 10시 전에 잠자리에 들기, 이런 작은 것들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갱년기 이후 어떤 변화를 가장 많이 느끼고 계신가요? 또 어떤 방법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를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다뤄주셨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